네, 안녕하십니까. 가보샘티비입니다. 예, 오늘 그 원주 간현 관광지 아, 소금산 빌리지가 아, 오늘 쉬는 날입니다. 그 월요일인데요. 매주 월요일 날은 그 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촬영하기도 좋고, 그래서 제가 그 아, 소금산 그 정상 에, 스카이 전망대를 어, 어, 취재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상당히 높은 그 고지인데요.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글램핑장 가는 길에 에, 길을 따라서 걸어 올라왔는데요. 아, 아, 나이 드신 분들은 걸어 올라오기 조금 힘드시고, 그래도 중장년층은 또 어, 충분히 올라, 걸어 올라와도 되는 아, 그런 아, 아, 그 울렁다리, 울렁다리까지 예, 걸어 올라오는 어, 사이길이 있습니다. 자, 남들은 보여주지 않는, 다른 티비에선 볼 수 없는 어, 가보샘 티비만이 보여주는 어, 갈 수 있는 데는 다 간다. 아, 다 보여주는 티비. 오늘 그 어, 일반 그 등산객은 볼 수 없는 어, 특별한 그 어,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저쪽 그 출렁다리에서 이렇게 오- 오면은 이제 예, 어, 울렁다리가 또 있는데요. 그 스카이 어, 타워를 어, 어, 전망대를 보, 보시고 이렇게 이제 어, 요거는 울렁다리라고 하네요. 울렁다리를 건너서 어, 이쪽에 이제 그 아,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그런 이제 코스입니다. 여기가.
오늘은 그 휴-, 휴장일이라서, 어, 이 관리하시는, 어, 직원분들만 이제 계시고요. 아주 그, 어, 촬영하기는 딱 그 좋은 그런, 어, <laughs> 시간입니다. 네, 아무도 보여주지 않는, 아무, 어, 다른 티비에서는 볼 수 없는, 어, 가보샘 티비만의 그 다 보여주는 티비. 야, 진짜 그 소금산 그, 어, 전망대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네. 아, 여기서는 이제 그, 어, 내려가는, 어, 요게 그 에스컬레이터 한 약 한 이백 미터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게 이제 그 내려가는 사이길인데요. 어, 내려가고 싶은, 걸어서 이제 하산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걸어 내려가는 길이죠, 여기. 근데 거의, 어, 어, 구십구 퍼센트가, 어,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는데요. 이리 내려가는 분들은 이제 그 등산하는 분들이 이제 내려가게 되겠죠. 상당히 내려가, 내려가실 때도 이 거-, 어, 시간이 되시면 걸어서 내려, 어, 내려가는 것도 그 여기 그 풍경을, 어, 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아, 추천드립니다. 어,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어, 경관은 그렇게 볼 수가 없죠. 아무래도 내려가는 또 경관이 또 장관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아, 소금산 그 view가 오케이 thank you입니다. <laughs> 예. 오, 이래서 정상에 오르는 걸까요? 아, 진짜 너무 시원하고, 아, 펼쳐지는 view가 오케이 thank you입니다.
에, 한국의 장가계. 자, 가보샘티비가 진짜 오늘은 어, 소금산 view를 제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방송은 절대 꿈도 못 꾸는 갈 때까지 가본다. 다 보여주는 가보샘티비. 아, 여를, 여기를 차를 갖고 출근하시는 분이 또 있습니다. 여기 그 직원분이. 어휴. 자, 나는 까마귀들도 반가운. 여기는 그 새들도 그렇게 잘 도망을 가지 않습니다. 어, 사람들과 그, 어, 아주 그 친밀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야생동물들이.
아, 산은 그 어디서 내려다보느냐에 따라서 또 그 느끼는 그 느낌이 아주 그 다릅니다. 자, 그래도 여기까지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자, 어, 장관이네. 자, 갈 때까지 가본다. 다 보여주는 가보샘TV. 그야말로 하늘다리입니다. 하늘다리.
여기 와서 등산객이 보, 보고 가는 사람들은 거의 어, 일 퍼센트도 안 되겠죠. 어. 우리 가보샘 팀원이 이런 곳에 옵니다. 어, 여긴 도깨비 풀도 많네. 도깨비 풀도 많아요. 자, 능선을 따라서 아, 어, 도깨비, 도깨비 풀이 많아요. <clears throat> 자, 어, 여기 손님들이 다 있네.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여기 올라가면 저기서 저기 바라보는 전망, 전망대가 있어요.
오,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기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저, 저기서 여길 보잖아. 근데 여기서 저길 보니까 훨씬 멋있어. 조금만 올라가시면 돼요.
어머나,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기 올라오는 분, 일로 가는 분들은 거의 없는데, 일로 오신.
예, 우리가 좀 특이해요. 저희가 좀 특이해요.
아, 정말 대단한 선택이에요.
네.
네.
잘 일러주셔서.
올라가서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진짜. 네.
진짜 여기 오는 사람은
<laughs> 자, 요건 이 번 에스컬레이터. 어디서 봐도 어, 멋진 곳입니다. 자, 자, 여기는 그, 아, 소금산 글램핑장인데요. 전망이 아주 view가 끝내줍니다. 예.
아, 소금산, 어, 글램핑장 꼭 오셔가지고 가족들끼리 연인들끼리 그 한번 그 텐트 쳐놓고, 어, 한번 그, 예, 노시다 가시면 아, 딱 좋겠습니다. 추천 강추합니다. 강추. 뷰가 끝내주네요. 이 개울가도 좋지만은 이 산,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만한 그 글램핑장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소금산이 한눈에 바라다 보이는, 어, 그런 곳에서, 어, 그대와 당신과 함께 지내고파. 아, 여기 오니까 뭐 말도, 이 단어도, 어, 어, 리포팅이 뭐 아주 근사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파, 파, 파. 그대와 함께 지내고파. 파, 파, 파. <laughs> 아, 진짜 끝내주네. 아니, 그, 여기는 그 에어컨 설치도 다, 다 돼 있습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거, 그 풍경은 아는 사람들만이 참, 참 즐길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죠? 뜻밖의 멋진 곳을 발견했을 때 그, 어, 행복함. 아, 저도 이 드라이브를 하면서, 어, 안 가본 곳을 이제 즐겨가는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안 가본 데를 가다가 그 정말 멋진 풍경을 발견했을 때 그 나오는 그 탄성, 그 기쁨, 그야말로 그 환희와 그 올가즘, <laughs> 환희의 올가즘, 그 처음 느껴보는 그런 그 풍경을 봤을 때 그 나오는 탄성, 그것 때문에 저도 그 안 가본 곳을 이렇게 찾는 그, 예, 스타일인데, 아, 오늘 제대로 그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자, 오늘 그 가보샘티비가 어, 원주 간현 관광지 어, 소금산 빌리지 어, 피톤치드, 피톤치드 글램핑장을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